자, 볼게요. Dolphin 얘기. 자, 동물 세계의 우정. 자, 제목 같은 것도 한 번씩은 가볍게 봐두세요. 알겠지? 이거는 너무 그 이렇게 비유적으로 추상적으로 안 해놔가지고 나오긴 좀 그렇지만. 자, 때때로 dolphin들은 team up, 팀을 이룬대. 자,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자, injured friend예요. 그지? 상처를 받은, 상처 입은, 그러니까 다친 친구를 rescue, 구조하기 위해서. 자, 울산, 남한 이천팔 년 June 유월에 자, 숫자 앞에서 about 대략, 대략 열두 마리의 돌고래들이 자, were swimming, 자, 매우 close, 함께 매우 가까이 수영을 하고 있었어. 그죠? 아. 자, it appears that 뭐예요? 뭐뭐처럼 보였다. It seems that이랑 똑같은 거지? 자, 뭐처럼 보였대? 자, one of the females. 자, 암컷들 중 한 마리가 자, one이 주어니까 was죠. 자, 뭐 심각하게 be injured. 부상을 당한 것처럼 보였어. 자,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자, 그녀가 struggling to breathe. 자, 숨을 쉬려고 막 애쓰기 시작할 때마다 자, the other dolphins. 자, 다른 돌고래들이 자, 그녀 주변에 crowded 모여들었다. 자, 이때도 crowd 얘 뜻 자체가 모이다예요. 그죠? 그러니까 be crowded 아닌 것도 한번 신경 쓰세요. 여기 be pp 아닌 거 알지? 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뭔가 끝나는데 콤마 ing네. 뭐야? 분사 구문. 자, 그리고 뭐 했다? Diving beneath her. 자, 그녀 얘 다친 애지? 다친 애 바로 밑으로 다이빙을 해서 뭐 했다? 그녀를 그 밑에로부터 그녀를 supporting 해줬다. 그죠? 자, 얘도 분사구문이니까 바꾸면 어떻게 돼? 뭐 as로 하면 as 주어가 뭐예요? The other dolphins네. 그럼 뭐로 받으면 좋아? 대명사로 받는 게 좋다고 그랬지? They. 그 다음에 동사 과거니까 dived, supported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삼십 분 후에 그 dolphin들은 자, 어떤 것을 형성했어. 만들었어. 자, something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자, similar to a boat. 보트랑 비슷한 무언가를 형성했어요. 만들었어요. 자, 땀땀이 설명해주네. 자, 그들은 side, side, side by side. 나란히 이거지? 자, 나란히 수영을 했어. 자, 누구와 함께? With a injured female. 자, 그 부상 입은 그 암컷과 함께 on their back. 자, 어디로? 여기서 back은 뭐야? 뒤로가 아니라 등, 등이죠. 등. 그지? 등에다가 그 부상당한 female을 태우고. 자, 이거 이렇게 봐도 돼요.
좀 문법적으로 따지면 with 목적어 여기 뭐 being 같은 거 생략돼 있다고 봐도 돼. 알지? with 목적어 ing pp 알지? 자, with the, with the, eye, with the eyes closed 뭐야? 그녀의 눈이 감긴 채 그거였잖아, 그지? 이것도 분사구문이라고 봐도 돼요, 알지? 그 부상 입은 암컷을 그녀의 그들의 등에 태운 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알지? 여기 being이 생략돼 있다고 봐도 돼요. being. 자, by 플러스 ing. 자, 부상당한 돌고래를 돌고래가 물 위에 떠있게 유지함으로써 이거지. 자, 이때는 keep이 유지하다죠. 유지하다. 그들은 그녀가 뭐 하는 것을, 숨 쉬는 걸 도와줬어. 자, help 목적어 to부정사. help 준사역 동사니까 이 to 어떻게 할 수도 있어? 생략할 수도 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breathe e 빼면은 뭐예요? 숨이라는 명사예요. e가 들어가야 동사지. 알겠지? 유치하지만 몰라, 씨. 학교 선생님 유치하면 저런 것도 낼 수도 있네. 자, 이런 helping act. 자, 이런 도와주는 행동은, 자, 얘가 주어니까 seems지. 자, 뭐처럼 보인대요? 자, suggest that, that 이하를 제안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지? that 이하를 보여주는 것처럼 보여. 자, 여기서 하나 문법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거 뭐라고 그랬죠? 자, 여기 뭐예요? 동사. are지, 그지? 자, suggest 목적어, should 얘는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간 거죠? 이거 어떤 내용인지 알지? 알아, 몰라? 준아, 승원이 알아, 몰라?
알죠?
자, 원래 suggest 들어갔는데 뒤에 뭐뭐 해야 된다 라고 해석이 되면은 뭐 해줘요? should가 들어가죠, 그지? 근데 무조건 should가 들어가는 건 아니라고 했지? 다시 한번 써줄게. 자, 이거 문장. 자, 요거 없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Mary go to school. 재성이 이거 문법적으로 맞아, 틀려? 요거만 봤을 때. 문법적으로. 요거만 봤어. 맞아요, 틀려요?
칠, 칠,
응? 어디가 틀렸어?
고지.
그지? goes죠? 그지? 자, 메리니까 삼인칭 단수니까 이게 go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goes가 돼야 되잖아. 근데 여기 go를 쓴 이유가 뭐예요? 이것 때문이지, 그지? 자, 탐은 주장해. 뭐라고 주장하는 거야? 메리가 학교에 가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지? 자, 그래서 뭐 주장하다, 저것처럼 뭐 제안하다, 조언하다 이런 거 나올 때 that 나오고 뒤에 뭐 뭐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들어갈 때 should를 쓰는 거예요. 근데 should가 어떻게 될 수 있어? 생략될 수 있다고. 아, 생략된다고. 그래서 여기 뭐가 오는 거야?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insist 있다고 should 생략 아니라고 했지? 자, 이거 볼게요. Mary went to school. 자, 이거 맞아요? 틀려요? 이렇게 하면. 자, 탐은 주장해. 뭐라고 주장하는 거야? 메리가 학교에 갔다. 벌써 학교 갔다. 라고 주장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해야 한다의 의미가 들어갈 때만 should를 쓰는 거라고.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insist가 있다고. 자, 지금 이게 이거죠? 자, suggest가 있다고 무조건 should가 아니에요. 그죠? 얘는 뭐야? dolphin들이 다른 애들 도와줘야 한다고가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도와줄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 이거니까. 이때는 그래서 suggest가 그 암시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굳이 한국말로 구별을 하자면 제안하다기보단 보여주다의 개념으로. 됐지? 요거 체크해놔. 자, 그 다음에 be capable of, be able to랑 똑같은 거지? 다만 전치사 of니까 ing 온 거고. 자, 다른 애들을 assist, 도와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처럼 보인다. 자, 뭐 할 때? They are in trouble. 걔네가 곤란에 빠져 있을 때. 다른 동물들이요, 다른 애들. 자, 그리고 또 뭐라는 걸 보여줘. 자, 요거랑 요거랑 병렬이죠. 자, 이때는 자, 여기서는 that을 생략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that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병렬일 때. 그러니까 이것도 체크해두고. 자, 그들은 평화롭게 살아간다. 자, one another 뭐예요?
서로.
서로 서로. 자, 서로 서로 두 가지 있다고 했어. 두 가지밖에 없어. Each other, one another. 그지? 구별을 하자면 each other는 둘이 서로 서로, one another는 셋 이상에서 서로 서로예요. 그지? 근데 그냥 혼용해서 쓰기도 해. 실제 독해에서는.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는 ly 붙었죠? 왜 그래? 그들은 산다. 마침표 찍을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부사, 평화롭게 할 때, 그지? 요 동사를 잘, 이 형식일 땐 동사만 잘 보면 되지? 이제는 어느 정도 그건 익숙해져 있다. 자, 우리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듣고 있어. 자, 뭐에 대한? 동물 세계의 우정에 관한. 자, 우리 인간들은, 자, 이거 동격이죠? 두 번 써준 거야. 자, 우리 인간들도 또한, 자, 이거 also 있으니까 뭐 문장 삽입 같은 것도 생각해 주라고. 동물 얘기했다가 인간 얘기 하잖아. 그지? 자, 우리 인간들 또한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 뭐가 끝나는데 콤마 ing네. 분사구문. 그지? 자, 그리고 helping friends in need. 자, in need 뭐죠? 곤경에 처한. 그러니까 필요 안에 있는 야. 뭔가를 필요로 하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거 있잖아. Friends in need, friends indeed. 알아? 몰라? 자, friends in need, friends in deed. Indeed가 뭐예요? Indeed.
몰라? 실제로 뭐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힘들 때 친구가 진짜 친구다. 이런 그 격언 있어. 속담. 알지? 그 이- 이런 거 뭐라 그래? Rhyme이라고 그러지. Rhyme. 그지? Rhyme을 맞춰준 거예요. Friends in need, friends indeed. 알겠지? 자, 그래서 in need, 곤경에 처한 친구들을 도와줘야 되고 and building. 자, 소중한 relationship, 관계를 형성해야, 형성해야 돼. 그지? 그런 걸 배워야 돼. 이런 말이죠. 끝났나? Grammar.